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허브경제TV 한상욱입니다. HD현대인프라코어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주분들 오늘 하루도 굉장히 고생들 많으셨습니다. 참, 오늘 HD현대인프라코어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수급 상황도 같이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날이었죠. 6월 26일 날 제가 좋지 않은 브리핑을 드렸고요. 6월 27일 날 움직임을 보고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. 앞으로 한 2, 3거래일이 굉장히 중요할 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거를 또 양봉으로 매수입이 들어와주면서 방향성을 위로 잡아주고 있습니다. 프로그램에서 50만 주, 그리고 <clears throat> 이 골드만삭스, JP모건에서 들어오는 물량이고요. 기관들 또한 마찬가지로 매수 포지션이 나와주고 있습니다. 이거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날이었어요. 6월 22일, 23일, 26일 날을 기점으로 굉장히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의 수급이 들어와 줬어요. 실제로. 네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고점에서 물량을 떠넘기는 그런 시그널을 명확하게 보여준 거죠. 한마디로 물량이 개인 투자자한테 넘어가 버린 겁니다. 차익 실현을 한 거예요, 메이저들이. 그리고 나서 <clears throat> 확실히 겁을 준 거죠. 캔들과 거래량을 형성해 나가면서 겁을 줬는데 2거래일 정도 양봉을 다시 만들어주며 추세를 타주고 있습니다. 이 말이 뭐냐면 메이저들은 실제 수익 실현을 한 거예요. 수익 실현을 했어요. 얘네들은 수익 실현을 했는데 여기서 더 중요한 포인트는 수익 실현을 하고 겁먹은 개인 투자자들도 이제 같이 물량을 던지는 거잖아요. 그쵸? 아, 끝났구나 하고. 저 또한 마찬가지로 그렇게 해석을 했습니다. 왜? 모든 지표가 다 하방 얘기를 했으니까. 근데 그 물량을 지금 다시 받고 주가를 올려주고 있는 거예요. 그죠? 그런 흐름이 명확하게 나와주고 있습니다. 이럴 경우에는 우리가 어떻게 해석을 해볼 수 있냐면 나는 수익 실현을 했고 현금을 확보를 했고 다시 개인들의 물량을 받고 주가를 끌어올리며 차익 실현을 하겠다는 뜻입니다. 얘네들은 2거래일 정도 아직까지 뭐 본인들이 차익 실현을 했을 때 이 위 구간 위로 아직 안착도 못 해줬고요. 이 구간에서의 물량이 산 거예요. 얘네들은 12,000원 이상 구간 위로 올라가면 또 차익 실현합니다. 여러분. 그러니까 여기에서 지금에서부터는 기술적으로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구간은 한 번, 두 번, 세 번 정도 지금 나와줬었던 거고, 여기 구간까지는 우리가 분석의 영역으로는 좀 접근하기가 어렵다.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존버를 한다라든가 아니면 그냥 주식 자체를 잘 안 보시는 분들 정도만 홀딩을 하고 있으시겠죠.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상식적으로 생각을 할 수 있는 기본 수치이니까. <clears throat> 이런 구간에서는 배팅은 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이 관점에 대해서는 사실 명확합니다. 분석의 영역을 넘어서서 메이저들이 언제든지 이렇게 변동성을 보여줄 수 있다라는 것은 얘들이 지금 가지고 놀고 있다는 뜻이에요. <clears throat> 이들이 조정을 보여주고 이들이 움직임을 만들어줄 때 제한적인 것들이 좀 있어요. 못하는 상황, 여기까지는 뺄 수 없는 구간, 여기까지 빼도 매수 유입이 들어와주는 구간, 캔들 페이크부터 시작해서 거래량부터 숨길 수 없는 구간이 명확하게 나와주는 시점이 있거든요. <clears throat> 그런 거는 분석으로 우리가 수익을 챙길 수 있다 이거예요. 근데 HD현대 인프라코어는 이 분석의 구간을 지나, 분석의 구간을 지나서 메이저들이 언제든지 차익 실현할 수 있고 언제든지 장난질을 칠 수 있는 구간에 지금 들어섰다라는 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. 네. 여기서는 차익 실현을 한 것처럼 만들어 놓고 지들이 다시 사서 주가를 끌어올린다. 그만큼 여유가 있다라는 거예요. 왜 본인들이 미칠 짓을 왜 합니까 이걸. 예? 겁주고 털고 올라간다는 거는 이론적으로 말이 안 돼요. 여기 구간에서는. 그러니 어느 정도 적정 내가 혹여라도 저 윗구간에서 딸려 들어왔든가 아니면 뭐 수익 실현을 못했다라든가 하시는 분들한테는 다시 한 번 더 분할 매도로 수익을 챙길 수 있을 만한 구간을 주고 있는 겁니다. 너무 욕심 부리시지 마시고 수익을 챙길 수 있을 때에는 명확하게 챙기자. 좋은 주식은 매일 나오고 내가 그 risk taking 할 이유와 근거는 없다 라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이 투매 구간에서도 여러분들께 이거는 올라가줄 수밖에 없는 기업이라고 수차례 말씀드린 사람입니다. 그런데 왜 제가 이 구간에서는 지금 어느 정도 분석의 영역을 넘어섰다라고 얘기를 하겠습니까? <clears throat> 비상식적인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. 비상식적인 움직임. 이 정도의 본인들이 장난질을 쳐도 본인들한테는 눈 하나 깜빡하지 않을 수 있다라는 스탠스가 나와줬는데 여기에서 뭘 믿고 외국인과 기관들한테 까불겠습니까? 개인 투자자는 적정선에서 적정 구간까지만 지키고 나오는 게 최선이다 라는 말씀드리며 마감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허브경제TV 주도 시험도 꼭 받아보십시오. 저희 일주일 동안 진행하는데 일주일 동안 진행해야 될 종목을 이틀 만에 다 수익 청산시켰습니다. 그래서 조기 마감됐어요. 여러분들이 아직 신청 안 하셨다라고 하면 꼭 유튜브 댓글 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. 링크 누르시고 무료 종목 신청 누르시고 그 다음에 HD 현대 인프라코어 보고 왔습니다 정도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들 고생들 많으셨고요. 좋은 하루 보내시고 제가 내일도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